뭐 우선은 산업적인 측면은 컴포넌트 사업이 있고요. 그리고 광학 통신 솔루션, 그리고 이제 패키지 솔루션, 이렇게 크게 세 가지의 산업에 어, 속해 있는데, 이 컴포넌트 사업 같은 경우는 이제 수동 소자인데 엠엘씨씨라고 해서 multi-layer 어, ceramic capacitors, inductor, 뭐 chip resistor 등으로 이제 뭐 스마트 아이티나 가전 전자 제품에서 어, 산업, 뭐 전장, 의료기기 등에 이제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필수 전자 부품을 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엠엘씨씨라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뭐 자동차 운전자 편의성 향상을 위해서 어, 전자장비 채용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이쪽에도 어, 지금 확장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광학통신, 광학이죠. 카메라 모듈, 통신 모듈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얘들은 뭐 하겠어요? 뭐 자율주행차 나오면 그 카메라 당연히 봐야 되죠. 모듈이 더 많이 지금 필요할 거예요. 전기차도 그렇고 지금 계속 카메라 모듈은 더 많이 필요해질 거고, 그 다음 스마트 보전, 아, 스마트 가전이나 보안, 아이오티 이쪽에는 어, 당연히 카메라가 필요할 거고요. 그리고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손떨림 보정이라든지 아니면 카메라 또 여러 개 달아가지고 또 뭐 이제 여러 각도에서 아니면 뭐 화질, 고화질 뭐 이런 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 통신 모듈은 이제 뭐 데이터 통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제 뭐 데이터, 그리고 이제 machine to machine이라고 해서 엠투엠. 그래서 이제 파이브지 초고속 통신 뭐 시장과 이제 기술 기반이 조성되고 있으니까 아, 좀 더 어, 확장이 될 거다. 그리고 패키지, 요거는 이제 인쇄 회로 기판 사업인데, 뭐 반도체 그 저 기판 보면 알잖아요. 뭐 납땜 있는 것처럼 그 패키지 기판 해놨는 거, 그쪽으로 하는 그 필수 부품이기 때문에 이 상당히 중요한 어, 사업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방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마트폰, 뭐 컴퓨터, 뭐 이런 전자산업, 후방산업은 이제 잉크, 원판 등 어, 소재산업, 도금, 인쇄, 노광 등의 설비산업이 있어서 저렴한 산업 간에서 이제 브릿지 역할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머징 마켓도 어, 얘들이 지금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 성장을 좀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MLCC 칩인덕터, 칩처항, 카메라 모듈, 통신 모듈, 반도체 패키지 기판, 어, 이쪽으로 이렇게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고, 어, 매출 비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component가 한 오십 퍼센트대, 반도체 패키지 기판 십칠 퍼센트, 카메라 모듈이랑 통신이 삼십삼 퍼센트니까 어, 그래도 일단은 뭐 필수적으로 얘들이 지금 연결하고, 어, 뭐 기판도 그렇고, 어, 전후방 산업에 잘 연계되는 그런 사업에 분포를 하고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뭐 경영상은 이천십구 년 유월 일일에 이제 영업 양수도를, 어, 계약을 해서 지금 이렇게 양도를 했고요. 와이파이 뭐 파이브지 뭐 이런 거 한화솔루션 삼성전자한테 양도를 했다 라고, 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이천이십일 년대 기준으로 파이브지 통신 모듈 개발하고 카메라 뭐 에스 이십이 카메라 모듈 개발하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이제 MLCC 개발 강화를 해서 자동차나 산업용 등 이제 신규 시장 진입을 강화하고, 통신 모듈은 파이브지 그렇죠, 초고속. 그리고 이제 반도체 패키지는 이제 미세, 미세화, 이게 앞으로 더 중요해질 겁니다. 계속 압축되고 좀 더 작아질 거니까. 그래서 이제 뭐 이런 부분에 계속 지속적으로 투자를 할 거다. 이 브랜드 측면에서 보면 시장 점유율을 저는 좀 많이 보는 편인데요. 엠엘씨씨는 계속 점유율 증가하고 있고요. 카메라 모듈도 뭐 양호하게 계속 평탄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비지아이, 이 패키지 솔루션, 어, 제품도 시장 점유율을 계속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네. 비즈니스 모델은, 어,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부분들을, 어, 수출도 하고, 어, 내수 시장에서도 팔고, 근데 수출 비율이 상당히 높다는 거, 어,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글로벌 기업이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 그리고 이제 주요 매출처는 이제 샤오미도 있고요. 삼성전자. 그리고 이제 뭐 최근 기사 보니까 삼성전자에서 좀 그래도 비율을 좀 축소시키겠다. 그 이제 뭐 걔들한테 의지 안 하겠다. 뭐 같은 그룹인데 뭐 그렇게 얘기하는 정도면 뭐 그래도 독립하고 이 독보적으로 뭔가 또 해보겠다라는 의지 같고요. 그리고 애플한테도 이제 납품한 실적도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우량주 블루칩으로 확인이 되고요. 멀티플은 마음 같아서는 이제 막 이십 정도 주고 싶지만 뭐 제조 기반이기도 하고 이 보수적으로 저는 항상 책정을 하기 때문에 십이, 정말 적어도 십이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십삼만 팔천 원, 십사만 원 미만대는 적정 주가, 좀 싼 가격이다. 이렇게 확인이 되고요. 시가총액 지금 십칠조 팔천억 이상 이 적정하다고 판단되는데 현재는 십이조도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량주 계산법을 해봤는데 육만 칠천에서 십만 오천 원 사이가 어, 뭐 가격으로 책정이 됐고요. 저는 보통 근데 이제 뭐 멀티플 이 시가총액 대비 어, 지금 저평가 돼 있냐 요거를 좀 많이 보는 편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지속 가능성, 이제 반도체 기판이나 전기전달, 스마트폰, 자동차, 카메라, 통신 활용할 수 있는 산업 등이 없어지는 날이 올까. 그리고 이제 뭐 혁신적인 새로운 설계 기판이라든지 기존의 전기전달 방식, 전후방 산업의 연결고리가 이제 바뀌는 세상이 올까.
만약 오면 이제 이런 변동성이 당연히 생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전후방 산업의 대부분의 연결고리나 수출을 뭐 지속하고 자동차, 자율주행, 아이오티, 스마트폰, 메타버스 기기 등의 전반적인 산업의 확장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입니다. 이 최근에 이제 설비랑 이제 공장 증설 해가지고 지금 매출 증가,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익으로 당연히 연결되고요. 전후방 산업의 핵심 부품이라는 걸, 어, 이슈가 될 것 같고, 이머징 마켓에 이제 진출한다는 거. 어, 요거는 이제 뭐 고성장 패키지 기판, 그리고 에스 이십삼 안에 들어가는 그 카메라 모듈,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 매출 비중 줄인다는 기사, 그리고 요거는 이제 지금 공급이 완전 부족해갖고 얘들이 지금 증설했다. 예, 그리고 애플 차세대 칩 요쪽에 이제 납품 유력하다 했는데 납품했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이제 뭐 백오십 도 견디는 MLCC 차 부품사에 이제 공급할 거다. 이, 그래서 공장 증설하고, 어, 이익으로 이어질 거니까, 어, 잘 한번 살펴봐라. 그래서 저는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전후방 산업의 브릿지 역할을 할 수 있는 기업이 아닐까. 이, 그리고 경영진 평도 매우 좋습니다. 경계현 사장님. 이 공장을 또 증설한다는 거는 어, 돈을 벌 수 있다는 말이고 수요가 있다는 말입니다. 이 제조 기반 산업이지만 전후방 산업의 필수 부품을 제조하고 공급하는 기업이고, 평균 멀티플보다 조금 더 높게, 아, 마음은 이십 이상이지만 보수적으로, 어, valuation 한 십이에서 이십 사이로 책정을 했고요. 현재도 이제 뭐 적정하지만 싼 가격엔 십사만 원 이하가 맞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미래의 고성장 산업에 속하는 자율주행, 자동차, 아이오티 뭐 이런 핵심 부품을 공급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삼성이라는 이 브랜드력으로 확장 가능성 높은 비즈니스 모델까지 구축되어 있고, 어, 애플과 이제 고객사, 그리고 샤오미, 삼성전자, 아, 이제 뭐 기술이 있으니까 이런 데 당연히 납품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카메라 모듈의 이제 확장 가능성. 예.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보다는 오히려 제가 어떻게 보면 삼성전기가 개인적으로 더 매력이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지금 삼성전자나 티에스엠씨 뭐 이래 뭐 그 피 터지게 싸우고 있는데, 삼성전기는 지금 엘지이노텍이랑 뭐 좀 경쟁사로 확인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비교를 한번 해볼 건데, 저는 그래도 얘들이 브릿지 역할을 하니까 필수적으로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서 보면 좀 더 매력적이지 않을까, 그런 기업으로 보입니다. 하여튼 뭐 저평가니까 한번, 어, 잘 체크 한번 해보시고, 어, 이렇게, 어, 삼성전기에 대해서 오늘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고요. 다음은 저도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기업을 분석할지. 예, 그래서 다음에도 더 좋은 기업을 분석을 해서 한번, 어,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